트리니다드 사워라는 칵테일인데 저도 처음 마셔봐요. <laughs> 술은 안전하게, 그리고 즐겁게, 그리고 정확하게. 저도 처음 마셔봅니다. 왜냐면은 이 칵테일을 굉장히 다른 바에서 거의 할 수가 없을 거야. 왜냐면은 재료가 앙고스트라 비터, 그리고 버번 위스키, 그리고 오르자 시럽이라고 해서 아몬드 시럽이거든요. 거기다 플러스 레몬 주스 이렇게 있는데, 근데 애초에 이거는 만든 거 저희 매니저가 만들어줬어요. 집에서 이 앙고스트라 비터를 두고 있는 사람도 별로 없을 뿐더러, 그리고 심지어 이게 그냥 원래 쓰면은 old fashioned 같은데 1-2- 그러니까 뭐 한 해봤자 한 5, 6방울 톡 쳐서 쓰지 막 이거를 그냥 미친 듯이 쓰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칵테일 같은 경우에 트리니다드 사워라는 칵테일 같은 경우에는 약 1온스에서 1.5온스가 들어갑니다. 예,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걸 누가 하나 싶은 칵테일 레시피긴 한데 어쨌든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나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단 레시피 재료, 자, 앙고스트라 비터 1온스, 그리고 버번 위스키 0.5온스, 그리고 이제 오레 시럽, 아몬드 시럽 0.5온스, 그리고 레몬 주스 0.5온스. 뭐 이게 원래 레시피대로라면 제가 조금 레시피를 변형 좀 제어에 맞게 그냥 제가 조금 계량하기 편하게 바꾼 거지, 원래라면은 앙고스트라 비터 1온스, 라이 위스키 20ml, 그리고 오르자 시럽, 아몬드 시럽 20ml, 그리고 레몬 주스 20ml로 됩니다. 이제 뭐 여러분들 참고해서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알겠죠? 앙고스트라 비터 1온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A few moments later.
한 43번, 4번 정도 짜면은 이 정도 나오네요. 지금 제가 여기서 짜놓은 앙고스트라 비터만 12,000원 정도 될 겁니다. 원가만요. 버번 위스키 넣어주도록 할게요. 버번 위스키 0.5온스. 아몬드 시럽 있죠? 아몬드 시럽 0.5온스 넣어줄게요. 자, 0.5온스. 자, 그런 다음에 레몬 주스 0.5온스. 레몬 주스까지 0.5온스 넣어줬습니다. 좋습니다. 자, 일단 여기다가 얼음 넣고 shaking 할게요. 얼음 넣고 shaking도 하는데 잔을 칠링 해줄게요. 자, 얼음 그래서 쉐이커에다가 넣고, 자, shaking 해줄게요. Shaking. 이 얼음은 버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 만들어진 칵테일 있죠? 오, 색 봐, 씨. 야, 이거 색 자체는 진짜 초코우유 같다. 근데 색 되게 초코우유 같아. 색 자체는. 봐봐. 향 자체는 근데 진짜 너무나도 생각보다 비터 향이에요. 생각보다 오르자 향입니다. 생각보다 이제 아몬드 시럽 향이에요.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짠.
맛있네? 쓴맛을 자주 내는 리큐르 인 캄파리라고 있어요. 캄파리가 와, 아, 쓴맛 이러면은 이게 이 칵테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막 여기 목이랑 여기 혀 뒤끝 있죠? 혀 뒤끝 여기 있죠? 이게 좀 쓴맛이 걸려있는 느낌? 이 칵테일 한 잔이 지금 원가만 2만원이고 칵테일바에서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받는 거잖아. 레몬 주스도 들어가니까 레몬 주스의 상큼한 사워함 느낌. 맞아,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다. 쓴맛이 기본적으로 있는데 쓴맛에다가 사워함을 첨가하니까 뭔가 쓴맛과 사워함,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자극적인 맛이 됐죠. 자극적인 맛이 되다 보니까 되게 이게, 그리고 심지어 shaking을 해서 두 개 다 좀 부드럽게 해주는, 목 넘김이 부드러운데 쓴맛과 단맛 그리고 이제 신맛까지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칵테일이 나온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이 칵테일의 점수를 매겨보자면은 5점 만점 중에 한 4점을 주도록 할게요. 예, 솔직히 한 4.8점 주고 싶거든요. 4.8점을 주고 싶은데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량이 재료하며 그리고 막 재료 <laughs> 들어가는 원가하며 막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 정도까지 못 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비싸, 솔직히. 너무 비싸. 너무너무 비싸. 근데 맛은 4.8에서 4.9 진짜로. 진짜 전 마음에 너무 들었어요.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